그 우리 동묘에서 봤던 거 아니야?
아, 기억 잘하네. 동묘의 조피디 아니야.
이런 거를 뭐라 그러는 줄 알아?
조피디. 요즘 이러던데, 요즘 보면은. 목욕탕. 근데 이게 산호보석으로 조각한 포대화상이야.
어.
포대화상이 뭐냐면 중국 불교의 전설적인 스님이지.
아, 이 스님이?
그리고 실존 인물이야.
아, 실존 인물이야?
이름은 원래 본명은 개차라고 해, 개차.
괜찮아.
그래서 외우기 쉬우려면 석개차로 외우면 될 것 같고, 내 거울 보는 것 같기도 하고. 포대화상의 특징이 이렇게 큰 배. 내가 추구하는 가치관이잖아, 큰 배. 또 웃는 얼굴.
어.
웃는 얼굴에 침 못 뱉잖아. 행복과 풍요, 만족을 준다는 이제 의미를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오른손에 들어있는 게 이게 뭔 줄 알아?
떡 아니야?
원보라고 해, 원보. 중국 전통 화폐인데 금하고 은 덩어리, 이걸로 이제 뭐 화폐 교환을 했다고 하더라고. 이게 상징하는 의미가 재물운이 온다.
근데 오늘 티셔츠 뭐 일부러 맞춰 입은 거야, 뭐야?
그 보석과 옷을 이렇게 맞추는 게 나의 요번에 컨셉이야.
어디 건데?
이거?
응.
내 거. <laughs> 네 거야? 내 거지. 산호는 크게 적색의 아카산호. 일본말로 아카가 붉은색, 적색의 뜻이거든. 피적색의 산호가 가장 가치가 높게 평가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복숭아 색깔 나는 산호를 모모산호라고 해.
모모.
모모가 이제 복숭아라는 말이야, 일본말로.
음.
그 아카산호보다는 좀 더 저렴하게 이제 거래가 되고, 하지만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매입이 된다는 거지. 산호를 매입할 때는 10mm 미만은 저렴하게 이제 거래가 되지만 15mm에서 20mm, 특히 20mm가 넘잖아? 아, 돈당 한 수천 불 정도 해.
와, 엄청 비싸네. 신기하다.
여기에 딱 돈수가 써 있거든? 19.99라고 써 있어. 대략 얼마 될 것 같아, 가격이? 산호 비싸.
그래도 보석이니까 한 100만 원?
그 정도 선에.
아,
100만 원 이상 좀 넘게.